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삼백이십 장 찬양합니다. <clears throat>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소서. 나를 이끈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새벽 이른 시간 일깨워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의지하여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가계를 복주시옵시사 또한 든든히 세워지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께서 가정사를 돌보아 주시옵시고 문제들과 연약함과 질고에서 자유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이 민족이 하나 되길 원합니다. 통일한국을 이루어서 세계 선교하는 민족으로 거듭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시편 사십일 장 일 절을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아멘. 예수님을 잘 생각하는 사람은 복이 있고 또 어떠한 환난과 시련 때에도 하나님께서 건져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가난한 자는 예수님을 얘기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사십일 장 구 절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 이 말씀을 요한복음에서 그대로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인용하시기 때문에 확실한 해석의 기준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여기에서 가난한 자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이야기한다. 세상의 모든 가난한 자나 특정한 가난한 성도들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가난한 자 예수님을 이야기한다라고 어제 한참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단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clears throat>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복을 줄 만큼 자원이 풍부하시죠. 예?
부유하게 하신다는 것은 제가 바둑판만 해도 수가 십에 십, 저 일자 뒤에 삼백육십 개가 들어있다 했죠. 그러면 수를 헤아리, 그거 세지도 못해요. 세지도 못한다고요. 하나님은 명철이 한이 없으셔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세상의 부유함을 찾지 마시고 하나님 나라의 믿음의 부유함을 찾는 자리에 서시길 바랍니다. 진짜 부자예요. 알부자예요, 우리는. 그 믿음 가지고 사셔요. 알부자. 야, 정말 어마어마한 갑부네. 여기 보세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이 부유함을 이루셔야 됩니다. 믿음의 부자가 되셔야 돼요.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여. 하나님 나라처럼 부자가 어디 있어요? 길이 황금길인데요. 엊그저께 뭐 보니까 뭐 중국의 뭐 해저에 뭐 어마어마한 금, 금 저기 뭐야, 예? 광물을 발견. 그, 아니, 그, 그거 아니. 그거 아니라, 그거 아니라. 아무 의미 없다. 옛날에 보니까 무슨 코미디에 보니까 아무 의미 없다. 의미 없어요, 그거. 네? 세상에서 출세하는 것보다 예수 믿는 것이 나요, 덜 나요? 난 정도가 아니에요. 그죠? 예수 믿는 것처럼 큰 축복이 없어요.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예요. 서머나 교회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진단이 확실한 거예요. 우리 병원 가면 진단서 주잖아요. 진단서 주면은 아, 이 손이, 손에 뭐 이게 여기가 안 좋고 저기가 안 좋은데 다 무시해버려. 그러면 몸 망가지는 것이 시간 문제예요. 그죠? 분명히 잘못됐다고 얘기하는데 치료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담배 피지 말고 그 술 드시지 마시라고 하면 술 먹지 말아야지. 술 뭐. 음? 저 현장에서만 지금 사십 년째예요. 간암으로 지금 간이 다 간경화되어 돌아가시는 분들이요. 술 먹으면 안 됩니다. 했더니 폴 함초가 돼. 몇 번 걸렸어 나한테 아주. 그 먹지 말라니까 왜 그거 무너지 말. 자, 의사 선생님이 진단해줬어요. 우리의 치료자는 누구요? 예수님이에요. 보세요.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하면 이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자리까지 나가셔야 돼요. 야, 나 부자네. 일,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지금은 어디 교회를 선호한다 했어요? 라오디게아 교회, 서머나 교회. 어, 어제 이렇게 어느 교회 갔더니 세상에 막 주차 타워가 있어가지고 말이요. 주차장이 막 텅텅 비어있어. 내 속으로 거기 갖다 대면 좋겠다 했더니 주변에 차, 차 댈 데가 없어. 근데 야, 참 좋, 좋겠다. 주차장에 있어서. 지금 부자 교회들 있죠. 근데 지금 이 당시에 서머나 교회, 다른 교회들은 다 문 닫았어도요. 지금, 지금도 서머나 교회가 있대요. 어느, 어느 교회, 어느 교회가 큰 교회예요? 남아있는 교회가 큰 교회예요. 남아있는 성도님들이 큰 성도님들이요.
여기 왔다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난 마음에 안 들어. 예? 예전에 보니까 세 분이 와가지고 하, 은혜롭다 해가지고 우리 집사람이랑 초청해가지고 밥도 사주면서 막 은혜 받았다 해서 속으로 얼마나 가까이 했더니 아니나 달라 좀 다니다 홀랑 가버리고 여기나 하지 않았으면 다행이에요. 여기나 하지 않았으면. 우리 등록되신 성도님들이 와서 한 말씀 하나하나 배우는 것이 저는 그게 더 훨씬 값지다고요. 안 나왔으니까 하는 말씀이에요. 응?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들 부자 되세요. 부자 되세요. 새 부자 되세요. 예수님은 가난한 부모에게서 태어나 가난한 환경에서 교육을 받아 자라셨습니다. 예. 가난한 환경에서 자라셨죠. 그런데 보세요. 부족하신가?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셨어요. 부모님과 함께. 그런데 예루살렘에 머무셨어요. 그런데 이제 가다 보니까 부모님도 좀 그래. 좀 무심해. 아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났다. 가다가 잃어버렸어. 예수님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러면 예수님 지혜가 잘하신 거예요? 안 잘하신 거예요? 똑똑하신 거예요? 안 하신 거예요? 똑똑한 정도가 아니에요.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다 해서 공부 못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영상을 보니까요, 어떤 친구는 서울대학교 입학했어. 입학 합격증이 왔는데 이 친구가 너무너무 가난하다 보니까 뭐 알바하다가 이걸 놓쳐버렸네? 합격이 취소됐어요. 그 뒤에 어떻게 된지 모르겠어요. 막 울고 난리 났더라고. 응? 가난하다고 해서 서울대학교 못 들어가는, 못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에? 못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해서도 길을 쓰고 하면 되는 거지. 우리 예수님이 가난한 환경에서 보세요. 에? 어디나 밀리는 부분이 있는가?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믿음도요, 온전하게 잘하신 거예요. 믿음도 잘하고 키가 잘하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스러워서 가셨더라. 이 말씀이야. 예. 우리 자녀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것을 잃고 만물의 주인이셨음에도 머리 둘 곳조차 없으셨던 겸손한 상태였으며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셨을 때는 마치 질그릇 조각처럼 힘이 빠져 계셨습니다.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할 때 제가 있죠. 예? 거기 방 없어. 응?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가셨어요. 가십니다. 어떨 때 가이사 아구스도, 이게 누구냐면요, 옥타비아누스예요. 주전 이십칠 년에서 주 십사 년 정확하게, 예? 역사 기록 속에 오신 거예요. 역사, 역사의 한가운데 오신 거예요. 예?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그때, 예? 때가 참에, 요 때 크로노스 역사적 공간 속에 오셨고 이때를 가리켜 말할 때 이때를 기록했다라고 할 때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일 절쯤 그게 카이로스예요. 자, 이는 여관에 있을 것이 없습니다. 아이, 세상에 예수님 이 땅에 오실 때 여관이 없을 정도로 가난하셨어요. 우리 자녀들이 아기를 낳는데 돈이 없어서, 에? 저 이렇게 마구간에서 태어난다면 여러분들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마음이 찢어지겠어요? 안 찢어지, 안 찢어지겠어요? 우리 주님 앞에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가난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어떻게 하시려고 해요? 부자 만드시려고. 부자 만드시려고. 그때 홀연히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찬양합니다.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평화가 우리의 가정에 깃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질그릇 조각처럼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정말 연약한 모습으로 오셨어요. 예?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오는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었다. 연약함과 병약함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낮은 처지를 지혜롭게 여기고 지혜와 이해로 그를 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요, 다 병자들이 다 둘러싸여 있었지. 그 고급된 사람들, 뭐, 예? 값진 사람들 옆에 있었던 게 아니야. 또 옆에 있었던 사람들도 다 병자하고 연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이 다 찾아온 거예요. 그죠? 삼십팔 년 된 병자, 열두 해를 혈루증 걸린 여자, 아이고, 그 창녀들, 세리들 다 욕먹는 사람들, 그 사람들만 옆에 있었어요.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 생각하는 자가 어떤 사람이라고요? 복이 있다. 그 예수님을 묵상하는 자리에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얼마나 내용이 풍성한 말이에요. 음? 천사보다 뭐 잠시 못하게 오셨고 죽음의 고난을 받으셨다. 예? 구원의 창시자가 되셨다. 이러한 생각은 그분에 대한 믿음과 소망을 더욱 굳건히 한다. 아, 예수님 가난하게 이 땅에 오셔서 헌신하신 것, 그분을 생각한다면 믿음과 소망을 어떻게 한다고요? 더욱 굳건히 할 수 있다. 우리는 부자 예수만 찾으려고 그래. 아니, 부자 예수로 안 오셨는데, 예? 나를 부자 만드시는 예수님만 찾으려고 그래. 그것도 육신적으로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했죠. 그 신, 신부가 잘못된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받아야 된다 했잖아요. 하늘의 상속자가 됐으면 예수님의 고난을 환영할 수 있어야 되는데 조금만 힘들어도 막 그냥 못 견딘단 말이에요. 마음이 힘든 것도 못 견뎌. 내가 보니까 마음이 힘든, 힘든 것도 못 견뎌요. 그러니까요, 아직도 바뀌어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도 바뀌어야 될 부분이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예?
놀라운 은혜를 경배하게 하며 가난하고 연약해진 그분의 겸손과 낮음을 우리는 찬양하게 합니다. 생각할수록 찬양과 영광이 올라가는 거예요. 예. 아, 이 천사들이 나타나서 하늘엔 영광이요 땅에서는 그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죠? 아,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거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다 찬양하는데 여관집 주인도 저희 마구간이나 가서 애기나요? 마구간 가서. 그래도 그 마구간 저 뭐야 저 여관집 사장은 착한 사람이요. 마구간이라도 내줬으니까 말구유에 태어나셨잖아요. 말구유에. 아유 주여. 요새요 애기들 이렇게 끌고 다니는 거 있잖아요. 이것도요 몇백만 원이에요. 이거 애기들 끌고 다니는 거 비싼 거 있죠? 아이고 보니까 좋긴 좋더만. 뭐, 뭐. 예? 저도 부자 돼가지고 뭐 이런 거 이거 이 노트북도 이거 다 당근한 거야 이거. 다 최고 좋은 거 사고 싶어. 막 십칠 인치짜리. 여기도 뭐 팔십오 인치짜리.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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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저기 예? 이덕원 집사님 이건 출국하면서 하나 사주신 거고 이거 다 당근한 거예요. 이거 다 당근. 예? 다 당근이요. 막 팔십오 인치 막 그냥 이런 거 갖다 놓고 싶어요. 어디 갔더니 개척교회를 팔십오 인치를 놨더라고. 하더라가. 그래가지고 야, 그, 그것이 크게 보니까 좋네. 목사님 백이 인치짜리 사, 백이 인치짜리도 나왔어 그래. 그래? 우리 본당에 그 엘이디가 백이 인치짜리 그래. 그 이태희 집사님 이거 하신 건데 너무너무 감사하죠. 피피티 화면 띄우는 게 너무너무 좋아. 예? 이 팔십오 인치 딱 놔버리면 눈이 그냥 이렇게 환해가지고 좋을 거 아니에요? 다 당근. 당근한다니까 어디 가서 당근 사오는 줄 아는가 봐. 그거 아니에요. 예. 자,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예수님의 그 가난을 깊이 묵상하면요, 흔들릴 일이 없습니다. 흔들릴 일이 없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어, 그분을 구세주로 믿고 값진 진주처럼 귀하게 여기며 그분께 가까이 붙어서 어디든지, 어디든지 따라가는 사람, 그분을 더 알고 싶어하고 그분의 영광과 존귀와 왕국과 영광을 염려하며 그분의 불쌍한 지체들을 불쌍히 여겨 아낌없이 나누어주는 사람은 그분을 지혜롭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생각한다면 어떻게 돼요? 낮은 사람들 차별하지 말고, 없는 사람들 무시하지 말고, 못났다고 막 그냥 갖다 구박하지 말고, 예? 이게 또 은사가 있는 사람들도 있어. 막 못나고 가서 막 그냥 쪼아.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난을 생각한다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해라. 예수님도 견디셨어요. 그냥 참으셨어요. 아니, 구약의 성도들도 보면요, 벌써, 저 같으면요, 벌, 오지 마. 여기 오지도, 근처도 오지 마. 그랬을 건데 또 정성을 다해서 심으시겠대. 아이고, 주님의 큰 사랑. 그래서 예수님만 바라보시면서 신앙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돌아오게 할 거야. 다 돌아오게 할 거야. 다 품어줄 거야. 그래도 안 돌아오는 인생이 있어. 응?
가난한 자의 고난을 지혜롭게 생각하여 그에게 자비를 베푸는 사람은 복이 있다. 아, 예수님 바라보니까 또 자비를 베풀 수 있죠. 주님께서 그를 환난 때 또는 악한 날에 구원하실 것입니다. 악한 날, 재앙의 날, 재앙의 날, 육체적, 영적 모든 고난에서 몸과 영혼의 모든 고통에서 개인적인 고난, 공적인 재난의 때에 구원. 공적인 재난의 때가 뭘까요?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예수님을 합당하게 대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재앙이 찾아오죠. 재앙이 찾아오는데 뭐냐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하면서 이 환난이라는 것은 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이스라엘의 멸망, 예루살렘의 멸망 플러스 마지막 때의 멸망 동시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 안에. 예수님을 생각하는 사람은 환난 때에 피할 수 있는 길이 열리지만 예수님의 고난과 시련을 보면서 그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아이고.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믿는 자들은 진노에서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진노에서. 그들은 환난 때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다. 그래서 악인들은 멸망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하는 복된 자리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급하게 이십일 페이지를 다 끝내버렸습니다. 오늘. 내일 이 절 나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가난한 자를 생각하는 자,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사오니 재앙의 날에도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어떠한 시련 앞에서도 흔들리지 말게 도와주시옵시고 예수님의 승리가 종들의 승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가정을 축복하시오며.